Everything begins with what's seen and felt. Your face, your space, your energy.
매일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다면 침대 위치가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좋은 기운을 부르는 풍수와 편안한 잠을 이끄는 심리학, 이 두 가지를 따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혼란이 시작되죠. 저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만 침대 위치의 경우 심리적 안정감이 수면의 질에 미치는 영향이 과학적으로 더 명확하기에 저는 심리학적 관점을 기본 틀로 삼고 그 위에 풍수 팁을 더하는 방식을 권해드립니다. 이 편에서는 먼저 심리학에 기반해 최적의 위치를 잡고 그 다음 더할 수 있는 유용한 풍수 팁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풍수적인 관점에서는 침대의 머리 방향을 주방이나 화장실을 향하지 않도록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전에는 북쪽을 피하라는 말도 많았습니다. 그 이유는 북쪽이 귀신이 지나가는 방향이라는 인식 때문이었죠. 현대 풍수에서는 북쪽보다 주방, 화장실을 피하는 것을 우선으로 합니다. 하지만 아이 방의 경우에는 주방이나 화장실 방향보다도 침대에 누웠을 때 문이 보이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머리는 벽에 붙이는 것을 권합니다. 아이가 잠을 잘 때만큼은 풍수적인 요소보다 심리학적인 요소를 더 했으면 합니다. 침대에 누워 있을 때 문을 볼 수 있고 머리를 벽에 기대는 배치는 진화 심리학에서 말하는 인간의 생존 본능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인간은 등 뒤에서 다가오는 예측 불가능한 위협에 가장 큰 불안을 느낍니다. 등을 단단한 벽에 기대고 방의 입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위치는 언제든 대처할 수 있다는 무의식적 통제감과 안정감을 줍니다. 이를 현대 심리학에서는 지휘관의 위치라고도 부릅니다. 풍수에서 거울은 공간의 기운을 조절하고 부정적 기운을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풍수에서 거울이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이유는 이것이 심리학적으로 아이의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는 매우 중요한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는 거울을 통해 자신을 통합된 존재로 인식하며 독립적인 자아를 발달시킵니다. 반면 식물이 기운을 뺏는다는 속설은 파트 1에 나왔던 현대심리학의 생명의 가설과는 다소 거리가 있습니다.
오히려 식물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는 긍정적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다만 아이 키보다 키가 큰 식물은 피해주세요. 아이의 자존감을 위해 키에 맞는 둥근 거울을 놓아주는 것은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이처럼 전통적인 풍수지혜 속에는 아이의 건강한 성장을 돕는 놀라운 심리학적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